근데 과연 만약에 영업을 하는데 우리가 갔을 때 우호적으로.
이야기를 하시고 가셔야지 화랑.
아, 예, 알겠습니다.
그거 좀 지워주세요.
나가라고 하면은 큰 벌 받을 거예요.
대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네, 저희 마포에 왔습니다.
세 번째 임장인데 자주 뵀으면 좋겠어요.
네.
예.
<laughs> 저희 여기 왜 왔을까요, 대표님?
여기가 지금 5호선 4번 출구 애오개역 바로 앞에 있어요.
네.
그리고 이거 이제 입찰하실 분들은 바로 이 좌측에 있는 서부지방법원 가셔야 되는데 마포 공덕역 가는 길이거든요.
거기 앞에 있는 상가죠?
예, 대로변에 있는 상가고 위에 오피스텔이 20층까지 있는데 업무 지역이 엄청 많습니다. 유동 인구가 건물이 다 높잖아요. 또 주위에는 이 신축 아파트도 있어가지고 지금 오늘 현장 조사 하려고 하는 지하 스포츠 시설에 배후 수요가 어느 정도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현장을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안에 계신 분의 좀 저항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조심해야겠네요.
예, 보증금 부분을 다 돌려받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은 좀 공격적으로 좋은 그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그럼 가보실까요?
내려가 보실까요?
네.
가시죠. 저도 그 헬스장을 다니는데요.
네. 야, 엄청 제가 봤던 헬스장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여기 하나 보여드리면 이 해머 스트레치라고 상당히 고가의 기구예요. 저도 다른 타 헬스장 다니는데 남국민이 하는 헬스장도 이걸 쓰거든요.
아. 아.
예, 근데 지금 인터뷰 했는데 이 장비도 본인들은 업그레이드 하고 싶대요.
아.
헬스장 이 정도 규모면 혹시 운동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쇠질하기 좋은 시설이고요.
<laughs> 쇠질하기 좋은.
최고죠. 저쪽으로 한번 가보죠. 층고가 상당히 높아요. 층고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운동하시나요?
아, 조금밖에 안 해봐서.
이런 데 보셨어요? 트랙.
이건 뭔가요?
뛰는 트랙. 여기가 원래 공용 공간이에요. 복도. 헬스장이 지금 파티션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뭐 어깨, 가슴, 등, 하체 부위별로 기구가 있고, 이제 저쪽 보시면은
와, 엄청 넓다. 헉, 저기 뒤에도 있어요.
저기가 이제 스트레칭 하는 곳이고, 우리 이제 들어온 입구에서 본 데가 여기가 이제 무슨 그 댄스 하는 데 있잖아요.
요가인가? 아, GX?
요가 댄스.
아.
예, 요가 댄스 하는 수업이 있고, 요 안에는 이제 직원들이 뭐 쓰는, 여기 달리는 사이클하고 러닝머신하고, 러닝머신, 사이클, 뭐 스피닝도 엄청나고요. 저쪽 뒤가
이런 거 처음 가봐요.
여기가 이제 스크린 골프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오픈형이죠, 오픈형.
오, 오,
그 다음에 이 안쪽 보시면 피칭룸도 따로 있을 거고요.
와, 와.
여기 보시면 여러 개 연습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단 뭐 내부는 보셨으니까, 이제 일 보시고,
네. 네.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서 편하게 한 1분만 잠깐.
아, 네네.
예, 예. 좀 심란할 때 이렇게 와서 죄송합니다.
네, 많이 심란하네요.
규모가 이게 되게 크더라고요. 한 500평 정도 되는데, 여기 원래 공용 공간도 지금 다 쓰시는 거죠.
네. 네.
복도. 근데 임대료가 한 2,500인데 유지가 되시나요, 혹시?
유지, 그 코로나 터지고 유지가 안 됐죠.
예.
어떻게 보면 거의 억지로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죠.
예. 음.
예. 원래는 우리만의 스타일대로 리모델링도 하고 정상적으로 영업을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머신도 최고급 사양으로 다 계약을 하고 더 현대식으로 바꿀 수도 있고 더 많은 고객들이 와서 운동할 수 있는 환경으로 바꿀 수 있는데도 지금 이런 과정, 그리고 코로나, 그리고 그 전에 저희가 들어왔을 때부터의 그런 안타까운 상황들, 그러니까 한 3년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사실은 맨 땅에 그냥 계속 헤딩하고 버티자 버티자 했던 거라서
예. 예. 예, 그러신 것 같아요. 예. 음. 예. 예. 그러셨구나. 음.
지금 이제
한번 하셔야겠네요.
8년 차가 됐는데,
수금하셔야 되는데 공교롭게 또 지금
네, 지금 또 타이밍이,
여기,
임대인이 또
네.
예.
빚이 많아요. 이게 갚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이게 임대인과는 마찰 있고 이런 거는 없으시죠?
대표님.
네, 그런 거는 오히려 제가 여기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저희가 뭐 이거 운영하는 건 아니고 낙찰 받으면 법인에서 이 시설로 봐서는 통상적으로는 계속 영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직원 입장에서 의견이 어떠신지 그거 한번 여쭤보고 왔습니다.
네, 네. 제가 대표가 아니다 보니까 확실하게 대답은 못 드리는데, 처음에 여기 들어왔을 때는 장기 플랜을 잡고 저희 대표님도 들어왔었기 때문에 직원인 제 바람은 사실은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안 한다 그러면은 직장을 잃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사실은. 솔직히 안 한다라고 하면은 그게 잘못된 선택이지 않을까.
그리고, 음,
그 누구든 이 자리를 탐낼 수도 있는 거고, 요즘 신축 건물에 이 정도의 규모가 나오는 건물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음,
잘만 된다라고 하면은 뭐 제가 만약에 오너다라고 하면은 잘 풀렸을 때는 그냥 분위기 자체도 완전히 바꿔서 할 수 있을 정도의 욕심이 나는.
예.
근데 아마도 누군가가 여기 새로운 주인이 돼도요, 이 시설을 지금 계신 회사에서 유지하기를 다 바라실 거예요. 아마도.
뭐 그랬으면 좋겠죠.
예, 예.
나가라고 하면은 큰 걸 받을 거예요.
아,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아, 바쁘신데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동선을 먼저 보고 있을게요. 지금 말고 인서트만 하고 오세요. 이 경매에 나와서 예, 인터뷰한다고 아까 양해를 좀 구했어요.
알아요, 아는데.
예, 예.
시설만 잠깐 스케치 하신다고 그러셔서.
예, 스케치 좀 양해를 제가 먼저 구하고 이렇게.
관리실에서 먼저 이야기를 하시고 가셔야지, 화랑.
아, 예, 알겠습니다.
그것 좀 지워주세요. 지금 카메라 안 찍을 거예요.
<laughs> 안 그래도 관리실을 가려고 저분한테 여쭤봤어요. 그 관리비 혹시 연체된 거 있나? 그 여쭤보려고. 저희는 밖에서 안 오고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내려왔어요, 지금.
아니, 근데
관리실 들어가야 돼. 한 명만 오세요. 지금 마찰이 있어가지고. 예.
지금 찍어놓고 너무 뭐만 찍었어요, 어디를?
아니요. 지금 안에 이제 막 시작해가지고.
이제 시작한.
예, 사장님. 명함 하나만 주세요. 아, 왜 이렇게
아니, 저 괜찮아요. 알았어요.
왜 이렇게 의심이 많으세요? 그 명함 하나만 주세요.
제가 하는 일이 그렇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제가 하는 일이 그렇습니다.
저희도 부동산을 낙찰을 수십 개를 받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 추천을 해가지고 이거 한번 해봅시다.
네.
그런데 이게 총대 메고 온 거예요. 이거 낙찰 받자고. 그리고 이제 관리실은 제가 저분들한테 여쭤본 이유가 뭐냐면, 혹시 연체된 임대료 있는지 하고 평균 뭐 임대료 얼마 있는지 그거 좀 확인해 보려고.
연체요? 임대료는 주인하고 문제.
아, 임대료 말고 연체된 관리비.
연체 관리비.
예, 예.
지금 관리비는 현재까지 2달 연체돼 있어요.
아, 2달이요?
그리고 궁금하신 게 총 연체료가
예, 예.
현재 깔려있는 게 있잖아요. 관리비 한 달 늦게 나가잖아요.
예.
그게 한 2달치에 1,600 되거든요.
예, 예.
그리고 깔려있는 게 있고 이번 달 나온 게 있고.
예, 예.
현재 한 달에 보통 한 넉넉 잡고 1,000만 원 잡으면 돼요.
아, 공용관리비가요? 아니면은,
뭐,
전체 관리비
그럼 뭐 전기도 포함되고 다 전기 수도에서
다 포함된 거죠. 예, 다.
풀로요?
예.
오.
월세는 알죠?
월세 법원에 신고된 게 2,500이더라고요.
2,500 부가세 별도 2,750.
그 정도 내고 할 수 있나 모르겠네요, 사장님.
규모는 크긴 힘들어요.
<laughs> 지금 주인이 많이 봐주고 있어요.
그럼 소장님 지금 감정가 50억이면 그렇게 비싼 건 아니네요.
지금 시세가 많이 높아요.
지금은 한 번 떨어져서 한 40, 한 1, 2억 되더라고 보니까.
지금 41억이 됐나?
그러니까요. 네. 지금 해볼만 해가지고 금액이. 그럼 소장님 평당은 얼마예요? 관리비가?
우리 관리비가 평당 한 5천 원 잡으면 되죠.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
여기 아니요.
지하라서 그런가?
지하라고 하면 다 똑같죠.
아, 그래요? 소장님은 지금 41억인데 뭐 그 정도 선에서 입찰 들어가면 그냥 여기 잘 아시니까 금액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얘들이 월세를 제대로 못 내요. 중요한 것은.
중요한 거는
보증금이 3억이었는데 까져 있어.
예.
주인도 힘들고 임차 힘들고 다 힘드네 보니까요. 안내까지 해주세요. 안 바쁘세요?
저 올라가 있어요.
아니, 아까 하도 막 뭐라고 하시길래 나 도망가려고 그랬지.
아, 왜 그러세요?
수고하세요.
예. 오해는 하지 마세요.
아니, 오해하는 게 아니고
저는 이제 밖에 뭐 찍고 마지막 찍어놔서.
저희가 순서가 있죠. 다 안에 여쭤보고 소장님 어디 계신지 다 여쭤봤죠. 경우가 있는 사람들인데. 현장 조사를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당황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그 내부에서 허락 받고 막 스케치 촬영하고 있는데 되게 웃겼던 거 아시죠?
네.
관리소장님.
네.
뭐야 막 허락 받고 놔더니 묻지도 않은 걸 얘기해.
<laughs> 맞아, 맞아.
저 인간은 맨날 뭐 좋은 얘기만 아니고 보수적으로 할게요.
<laughs>
수익률이
이거 엄청나네요, 그럼?